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던 어느 날 가수 원혁과 배우 이수민 부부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루가 찾아왔다. 평소처럼 평온하고 사랑스러운 오후였지만 단 일 분의 부주의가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뻔했다. 생후 칠 개월 된 딸 원이엘이 이유식을 먹던 중 갑작스럽게 숨을 가쁘게 쉬며 얼굴이 창백해진 것이다. 이수민은 그 순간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처음엔 그냥 사레가 걸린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몇 초 만에 아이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그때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당황한 원혁은 곧바로 원이엘을 안고 인근 응급실로 달려갔다. 차 안에서 신호등이 바뀌는 순간조차 너무 길게 느껴졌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온몸이 떨릴 정도로 긴장이 극에 달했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의료진이 급히 원이엘을 데리고 들어갔다. 부모는 복도에서 속수무책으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아이의 작은 손이 의사 손에 잡힌 채 미세하게 떨리는 모습을 본 이수민은 결국 무너져 내렸다. 아이가 울지도 못하고 흐느끼는 모습을 보는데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왜 내가 잠깐만 더 조심하지 못했을까 자책만 들었어요. 그 짧은 시간은 부모에게 몇 시간처럼 길게 느껴졌다. 그러나 다행히도 의사의 빠른 조치 덕분에 원이엘은 곧 안정되었다. 이유식의 작은 조각이 기도로 잘못 들어가 잠시 호흡곤란이 일어났던 것이었다. 의사는 안도하며 말했다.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빠르게 대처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 말에 원혁은 그대로 눈물을 터뜨렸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던 그였지만 사랑하는 딸 앞에서는 한없이 무력하고 또 한없이 감사한 아버지였다. 입원실 창문 너머로 가을 햇살이 들어오던 오후, 침대 위의 원이엘은 천천히 미소를 되찾았다. 코에는 산소관이 연결되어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또렷했다. 그 모습을 본 이수민은 조용히 속삭였다. 이제는 하루하루가 기적 같아요. 밥을 먹고 웃고 잠드는 그 모든 순간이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져요. 의사는 원이엘의 상태가 안정되자 혹시 모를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하루 정도 더 입원 관찰을 권유했다. 그날 밤 원혁과 이수민은 병실 옆 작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오늘 이후로 우리는 절대 아무 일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기로 했어요. 아이가 건강하게 숨쉬는 그 자체가 감사한 일이니까요. 그들의 대화에는 불안보다 깊은 반성과 다짐이 묻어 있었다. 사건이 알려진 것은 원혁이 에스엔에스에 조심스럽게 올린 한 장의 사진 덕분이었다. 병실 창가에 앉은 이수민이 원이엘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었다. 사진 속에는 긴 설명 대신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잠깐의 부주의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모가 된다는 건 매 순간 배워야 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족은 감사하며 다시 웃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글은 단 몇 시간 만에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댓글창에는 원혁 씨, 힘내세요. 모든 부모가 공감합니다. 작은 기적이 큰 사랑으로 돌아오길 같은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며칠 뒤 방송국 관계자는 한 예능 프로그램 인터뷰에서 원혁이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를 높이 평가했다. 그는 이번 일을 단순히 불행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부모로서의 책임과 사랑을 새롭게 깨닫는 계기로 삼았죠. 실제로 원혁은 이후 라디오 인터뷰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전했다. 아이가 아프고 나서야 진짜 가족이란 단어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알았어요. 누군가를 지켜야 한다는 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에요. 그는 방송을 통해 같은 상황을 겪는 부모들에게 작은 조언도 전했다. 이유식을 먹일 땐 아이의 상태를 꼭 주의 깊게 살피세요. 그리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빨리 도움을 요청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의 솔직하고 따뜻한 말에 많은 부모 시청자들이 공감과 위로를 전했다. 퇴원 후 원혁 가족은 더 단단해졌다. 매일 저녁 가족 세 명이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하는 시간이 새롭게 생겼고 원이엘의 식사 시간에는 항상 노래가 흘러나왔다. 원혁은 아이를 위해 직접 만든 자작곡을 조용히 불러주곤 한다. 이젠 이유식 먹는 시간도 하나의 추억이에요. 처음엔 무서웠지만 지금은 그때가 있었기에 우리가 더 단단해졌다고 생각해요. 이수민은 육아 일지를 다시 쓰기 시작했다. 병원에서의 경험을 담담히 적으며 언젠가 원이엘이 자라서 읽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한다. 언젠가 딸이 이 글을 보게 되면 엄마 아빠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알게 될 거예요. 이후 에스엔에스에는 원이엘의 밝은 사진이 다시 등장했다. 귀여운 앞니가 보이는 환한 미소와 함께 이제 완전히 건강해졌어요 라는 문구가 덧붙여졌다. 팬들은 댓글로 축하 메시지를 남겼고 한 팬은 세상에서 제일 귀한 미소예요 라며 기쁨을 나눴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 말했다.